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 요청으로 대표적인 스텐 모카포트인 비알레띠 무사와 리큅 모카포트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살펴볼 기준은 디자인, 내구성, 사용 편의성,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커피 맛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디자인 먼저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디자인은 사실은 개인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있을 테니까 이게 어떤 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디자인은 직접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완성도 높은 디자인은 확실히 무사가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비알리띠에서 전통적으로 추구했던 디자인에서 많이 좀 벗어나서 좀 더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해석하려고 노력했던 부분들이 점수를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면은 저 이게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주전자에다 이런 포인트를 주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그냥 기능적으로 넣을 수 있는데, 이 무사 같은 경우는 약간 귀엽게 이렇게 이런 손잡이 디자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디자인 완성도도 높지 않나 라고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리큅 같은 경우는 이것도 편의적인 부분이 있긴 하지만 디자인으로 접근성보다는 편의적 접근성에 더 강조가 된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제가 간단하게 저의 개인적 취향으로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두 모카포트를 비교해 보겠는데요. 두 모카포트의 가장 큰 특징의 차이는 컨테이너 부분이 유리로 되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추출되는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일단 가장 큰 외관에 보이는 차이가 있고요. 네, 두 모카포트 스테인리스 재질은 표면은 403 쓰고 있고요. 내부는 304개 쓰고 있습니다. 네, 둘 다 가장 우수한 그 스테인리스 스틸 재료를 쓰고 있고요. 이 부분은 동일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 재질을 설명드리자면 둘 다 동일하게 플라스틱 재질을 사용하고 있고요. 손잡이 부분들은 뚜껑 부분도 동일합니다. 약간의 질감적인 그 퀄리티는 살짝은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부분들은 비알리띠가 약간 문양이라든지 그 다음에 질감에 대한 마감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살짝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렇다 해서 리큅 떨어지진 않는데, 리큅은 근데 약간 뭐랄까요, 이것도 디자인에 연관될 수 있고 그립 디자인에 연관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 마감이 약간 좀 디자인 포함해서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느껴집니다. 이런 부분도 살짝 개인적인 차이일 수 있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제 이 손잡이 그립감은 확실히 무사가 훨씬 좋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전체 무게는요, 무사는 556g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리큅은 526g 정도 나옵니다. 이 리큅이 살짝 가볍습니다. 왜냐면 당연히 컨테이너 유리가 들어갔으니까 좀 가벼운 것 같아요. 네, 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참고로 둘 다 4컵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부 구성품들을 좀 보겠는데요. 보시면은 다 동일한 레이아웃 구분되어 있고요. 자, 바스켓 먼저 보겠습니다. 바스켓은 둘 다 사이즈 동일하고요. 네, 보시면은 사이즈 거의 동일합니다. 보시면 크기도 거의 동일하고요. 네, 지름, 높이, 지름, 높이 동일합니다. 이제 차이가 있다면은 좀 큰 차이라고 보는데, 이 안에 보시면은 보시겠어요? 이게 지금 무사의 그 밑에 그 바스켓 타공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리큅 부분이 타공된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 타공된 수준이 사실 이것도 기술력 차이라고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은 리캡은 되게 플랫해요. 타공된 게 평평한 데다 그냥 바로 뚫은 느낌이고요. 근데 보시면은 무사는 이 타공의 약간의 그 볼륨의 깊이가 살짝 차이가 좀 있어요. 이게 왜 어떤 특징이냐면은 바스켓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모카포트는 물을 끓여서 올리는 방식인데, 물이 올라올 때 그 올라오는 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유량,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부분에선 차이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은 확실히 타공된 구멍의 크기라든지 보시면은 이게 약간 더 세밀해요. 리캡은 일직선의 타공이다 보니까 아마 유량 부분들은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바스켓의 완성도라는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무사가 좀 완성도가 좀 높은 느낌은 사실은 좀 있습니다. 리캡은 좀 뭔가 이렇게 조립한 느낌에 대한 어떤 가볍고 조립한 느낌에 대한 느낌이 사실은 좀 있어요. 이게 거의 지금 가격 차이가 10,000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럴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10,000원 차이 때문에 이런 건다라기보다는 이 정도는 기술의 노하우 차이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무 가스켓은 둘 다 동일합니다. 고무 가스켓은 당연히 크기 동일하고요. 이건 지금 세월감 때문에 약간 이런 건데요. 뭐 색깔 차이가 있는데 동일합니다. 둘 다 실리콘 돼 있고요. 크기 동일하고요. 이거는 뭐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이제 금속 필터. 금속 필터도 이게 이제 보시면 이제 무사 금속 필터고요. 이게 리큅 금속 필터인데, 보시면은 일단은 금속 필터 크기는 무사가 살짝 커요. 네, 살짝 큽니다. 살짝 크고, 타공에 대한 부분도 보시면, 제가 왜 타공을 되게 중요하게 설명드리자면은 결국은 물을 유량을 뽑아낼 때, 커피를 추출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타공을 좀 중요하게 보는데, 확실히 무사가 많아요. 타공 개수도 굉장히 많고요. 아무래도 보면은 커피 추출할 때 더 유리하죠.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금속 필터도 무사가 좀 더 퀄리티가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완성도에 대한 느낌이 확실히 무사가 좀 더 완성도가 높아 보입니다. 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보일러통인데요. 보일러통은 보시면은 정량은 거의 동일해요. 비슷해요. 뭐 전 개인적으로 쓰는 정량은 120리터 쓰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리캡의 좀 장점이라고 보면은 처음 이렇게 모카포트를 접하시는 분들은 물량 조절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밑에 리큅은 안에 라인이 그어져 있어서 물량, 물 높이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정량을 맞춰서 부으시면 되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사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건 사실 없어요. 그리고 근데 차이가 약간 있다면은 보시면은 리큅 같은 경우는 안에 코팅이 좀 돼 있어요. 무사는 이제 코팅 재질이 아니긴 한데 내부를 뭐 관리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둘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 안전밸브 이렇게 보이시죠? 모카포트 중에 특히 이 비알레띠 같은 경우 안전밸브가 항상 옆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부분들이 당겨서 이제 안에 있는 가스를 뺀다. 그 다음에 안에가 가스가 과하게 찰 경우에는 자동으로 가스가 빠지는 역할을 합니다. 리큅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가스가 찼을 경우에는 강제로 빼주는 기능을 하는데, 안에 차 있는 거를 뺄 수 있는 방법은 이 윗부분에 보시면은 이 윗부분에 요거, 여기 보면 이 추가 있어요. 이 압력추. 여기서 쫙 눌러서 압력을 빼는 방식입니다. 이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통 이렇게 비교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두 가지 사용하면서 좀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차이가 또 하나 있는 게, 보시면은 이 밑에 보일러통과 컨테이너를 연결할 때 이렇게 돌리잖아요. 네, 이렇게 돌리잖아요. 이 느낌과 안정성이, 자, 보시면은 리캡은 이렇게 돌아가서 이 느낌이, 이거는 손으로 표현하는 느낌을 어떻게 전달할지 잘 모르겠지만, 안정감과 좀 무게감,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건 확실히 무사가 잘 돌아가고요. 리캡은 뭔가 좀 가볍게 돌아가는 느낌이 사실이 좀 있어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이 바로 이제 커피 맛의 비교죠. 같이 비교해서 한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원두는 14g 동일하게 사용하겠습니다. 추출 과정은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70이요. 다행인 거는 무사나 이 리캡은 보시면은 dosing ring은 그래도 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그래도 약간 커요. 이게 보시면 덜렁덜렁 거려요. 크기가 안 맞아요. 그래도 그나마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amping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tamper가 또 안 맞아요. <laughs> 예, 여기에 맞는 tamper가 없어요. 그게 좀 단점인데, 그래서 그보다 좀 작은 tamper를 써야 되는데 크게 좀 안 맞아요. 그래도 좀 tamping을 해야 되니까 보시면은 좀 작아요. 작아도 뭐 할 수 없죠. 그냥 일단 써야 되니까. 이런 부분이 좀 단점이긴 해요. 그런데 리캡이나 무사든 이런 소품이 정 사이즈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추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Pre-infusion 과정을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pre-infusion 과정을 종이 필터 사용해서 추출하겠습니다. 네, 이제 추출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출됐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출이 마무리됐습니다. 네, 이렇게 추출이 마무리됐고요. 네, 거의 비슷한 양으로 추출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추출의 시간 간격차가 있기 때문에 크레마 거품이 좀 사라졌는데요. 일단 우선 무사 먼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큅 모카포트, 이것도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맛을 봤는데요. 맛의 차이가 확실히 있어요. 네, 일단 맛의 큰 차이점은 확실히 산미감이 좀 강하게 도드라지는 거는 리큅이 산미감이 살짝 좀 더 도드라지고요. 무사 같은 경우 산미감이 좀 덜한 편입니다. 네, 진하기는 리큅이 살짝 진하긴 한데 이게 그 쓴맛인 느낌은 리큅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그 무사가 진하기는 리큅보다는 좀 덜 진하긴 하지만 그래도 끝맛의 그 쓴맛은 확실히 덜한 것 같습니다. 그 무사가 좀 더 맛의 퀄리티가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각자의 맛의 주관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100% 맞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맛의 밸런스는 무사가 좀 더 우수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추출 난이도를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둘 중에 비교하자면은 확실히 리큅이 추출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잠깐 설명드릴 때 바스켓과 그 다음에 금속 필터를 설명드렸잖아요. 타공에 영향이 있다고 보입니다. 확실히 무사는 추출할 때 그 유량이 좀 정속도로 해서 좀 올라오는 게 좀 부드럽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뭐 그렇게 올라오는데 리큅은 후반으로 갈수록 그 속도량이 압력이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 보면은 확실히 그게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오히려 사용하기에는 리큅이 더 어렵다고 보이고요. 무사가 좀 더 쉽다. 오늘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 드렸는데요. 종합적으로 볼 때는 확실히 무사가 역시나 스텐 모카포트에서는 가장 우수한 게 아닌가라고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